파우제에 앉는 순간 당신은 생각지도 못한 기술을 만나게 됩니다. 어깨 위치를 감지하고 척추 길이와 굴곡도를 분석하는 척추라인 스캐닝으로 사용자의 척추 라인에 맞춘 강력한 9단계 지압 마사지가 뭉친 근육을 풀어줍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세라젬 테크놀로지의 온열 기술을 접목시킨 세라젬 파우제 M6. 파우제 M6만의 직가열 온열볼 기술은 온열볼 내부에 위치한 발열체가 특허받은 직가열 방식으로 최대 65도까지 단 10분 만에 빠르게 도달합니다. 스마트 예열 시스템으로 파우제에 앉는 순간부터 따뜻한 마사지를 즐기세요. 파우제에 앉는 순간 당신이 온전히 휴식에 집중할 수 있도록 편안한 자세를 완성하는 body comfort 시스템. 한 번의 터치로 상체는 최대 150도, 하체는 최대 80도로 올려주어 마사지의 효과적인 무중력 포지션을 완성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에어셀 마사지기는 3단계 강도의 공기압 마사지를 통해 뭉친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당신을 새롭게 만드는 기술. Better Me 세라젬 파우제 M6.